냉감 sleeveless. <laughs> 이제 곧 끝내야지. 자야지. 답변도 해주고 마무리하고 여기. 당 떨어지긴 해요. 뭐 좀 먹어야 돼. 이거랑 그리고 그거 아까 그 블랙진 입어봐 달라고 한 분 갔어요? 갔으면 안 입고. <laughs> 이거는 레트로 데님이 우리가 아이스가 또 하나 있어. 그 아이스 데님은 이거 핏이 절대 아니에요. 아이스는 지금 5.8이야. 할인하고 있고, 아이스 데님, 레트로 아이스 데님. 걔는 되게 얇은 냉감 소재라 혹시 외국에 계획 있으신 분들, 해외 라운딩 계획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는 그 레트로 아이스 데님을 추천해. 난 치마 안 입고 바지 입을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레트로 아이스 그거는 완전 차가워요. 그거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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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골프 해외에서 라운딩 하기에 완전 딱이야. 아, 자스민님이 기절했나 보네. 피곤해서. <laughs> 지금 나고야에 있어. <laughs> 기절했나 보네. 아, 조용한 거 보니까. 이거 추가된 컬러, 모크넥 추가된 컬러. 이거 받아보시고 되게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많아서 모크넥 블랙에 카키지바 세트로 캡처해서 왜 되게 많이 보내주셨잖아요. 이거 예쁘죠? 딱 베이지 매니아들의 술 마시는 거 아니야? 자스민님 술 잘 못해. 맥주 한 잔이야. 한 잔. 니트야. 제가 이거 피드 이렇게 올려놨잖아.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렇게 세트로 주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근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되게 밝게 나온다. 이렇게 밝지 않아. 이거보다 더 실제로 이거보다 더 어두워. 이렇게 세트로 주문이 되게 많고, 그리고 이거 시키신 분들이 받아보신 분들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아이보리도 많이 주문하시거든요. 근데 이 약간 카멜빛 나는 베이지고요. 지금 화면에 보는 것보다 한 톤 어둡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어두워요.
그 블랙진은 나갔어? <laughs> 블랙진 갔어? 이거 7.8 사이즈 미디움 라지 두 가지 있고요. 그리고 안 예쁜 게 없어요. 너무 받으신 분들이 너무너무 마음 만족해 하셔가지고 저도 너무 좋아. 가셨네. 가셨어. 잘어. 그러니까요. 보채더니 갔네. <laughs> 입어봐달라고 그러더니 5분 입어봐 주려고 그랬더니 갔네. 주문하시는 분들 못하시면 문자로 주문하시면 되고, 또 오늘은 다 입어봤고 재입고 된 거 제가 지금 여기 없는데 페인팅 그 지바도 바베고요. 레드라벨 바베, 그 다음에 이거 모크넥도 바베, 모크넥 블랙은 오늘까지만 바베고 아마 내일 주문건부터는 조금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톡으로 할게요. 목걸이 설명 한 번만 더. 목걸이는 925 은으로 준비했고요. 은으로 준비했고, 케이스 이렇게 까르땡땡하고 좀 비슷하게 <laughs> 까르땡땡하고 비슷하게 준비했는데, 얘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얘는 925 은이야. 은인데 백금으로 도금. 백금으로 도금이고 9.8. 그리고 길이가 이것까지 총장 길이가 아까 갑수님 몇이었죠? 23이었나? 총장이? 이 펜던트까지 총장이 23cm였던 것 같아. 이렇게 줄 길이가 40이고 줄 길이만. 기억력이 <laughs> 갑수님 나보다 기억력 더 좋아. 더 잘해.
44. 이게 단면이 22야. 단면이 줄만 쟀을 때 단면이 22니까 총장이 44, 그리고 펜던트 빼고 줄 기장 44고 뒤에 조절하는 게 이 정도 여분이 있어요. 그래서 더 짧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 짧게 해도 돼. 그리고 백금 도금이니까 얘는 광이 죽으면 이 은제품은 실생활에서 많이 쓰면 쓸수록 이 광이 없어져. 그게 단점이긴 한데 D자 없어. D자까지 있으면 내가 어떻게 팔아. D자 없어. D자는 없고 이거 이렇게 생겼고 약간 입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평면이 아니야? 보이죠? 약간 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이 구부러지는 거 알죠? 여기 이렇게 끝에가 구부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잘 때도 하고 자도 이게 쉽게 부러지진 않거든? 문자로 해. 문자로 주문 저한테 이거 목걸이 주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드 링크 드릴게요. 베니에 있어. 베니. 베니에 들어가면 프로필에 베니 있잖아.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 오늘? <laughs> 못생기게 나오는데? 그 베니 그 링크 거기로 타고 들어가면 베니에 업데이트 해놨어. 거기서 주문해도 돼. <gasps> 예뻐요? 고마워요. 갑수님만 맨날 예쁘대. 이거랑 팔찌는 은이기 때문에 얘는 17, 18, 19 나오는데 제가 18호로 가져왔는데 저는 이게 사이즈가 제일 얇은 거, 제일 작은 거 하긴 해요. 원래 뭐든지. 근데 이게 중간 사이즈야. 18호. 18호인데 저는 약간 이게 액세서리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 살짝 내리려고 조금 일부러 큰 거 했어. 18호야 이게. 18호. 18호고 얘는 줄이 44다. 44고 펜던트 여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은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거를 지금 거의 한 이 은제품 얘는 크롬 땡땡 건데 크롬 땡땡 얘를 지금 거의 한 15년? 15년 정도 찼어요. 근데 이게 은은 그냥 어쩌다가 한번 그 세척제로 이렇게 세척하면 그냥 뭐 생활 매일매일 써도 똑같아. 근데 백금 도금한 건 얘는 그 찐처럼 D는 없어. 내가 이것까지 똑같이 할 수는 없어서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D는 없지만 제가 한번 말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거 다미아니에서 사기 이전에 저도 14K로 되게 오랫동안 찼다고, 3년 정도 찼다고. 그리고 너무 잘 써서 제가 이거 찐으로 산 거야. 근데 먼저 한번 착용해보시고 너무 잘 쓰면 하나 질러도 되지 않아? 너무 잘 쓰면, 내가 쓰다가 너무 잘 쓰면, 금으로 하려고 했더니 너무 비싸. 100만 원이 넘고요. 지금 금값, 은값이 다 올라가지고 시세가 거의 한 200 가까이 나와. 그거는 내가 팔 수가 없을 것 같았어. 이거는 백도금은 도금한 건 다시 광이 죽으면 맡겨야 돼요. 맡겨야지 예쁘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쓸 수가 있어. 얘는 다이안 아니니까. 알았죠? 다이안 아니니까 광이 죽으면 다시 이거 광을 맡기면 된다. 맞죠? 그리고 이렇게 약간 똑바로 안 되어 있고 살짝 이렇게 보시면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살짝 이렇게 다 구부러져. 은의 도금, 백금 도금. 그래서 이거는 은 세척제로 세척하면 안 돼. 얘는 세척하면은 광이 다 죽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나가고 케이스는 이렇게 나가. 이렇게. 얘는 9.8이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연락 주시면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금요일날은 제가 이제 가을 시즌이 왔으니까 우리 다음 주에 신상 하기 전에 또 지금같이 이거 이렇게 신상 니트 제가 너무 두껍지 않은 거 그냥 입을 수 있는 거 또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점퍼 하나 특가에 줄 수 있는 거 점퍼 아우터, 얇은 아우터 준비할게. 금요일.
그리고 지금 이제 지바들은 아마 내일 다 배송될 것 같아서. 그게 뭐야? 나 못 봤어. 뭐요? 어떤 거? 목걸이? 아니면 어떤 거? 이거? 이거 못 봤다고? 이거? 이거 못 보면 어쩔 수 없어. 집에 가야지. 나도 11시 20분이야. <laughs> 나도 퇴근해야지. <laughs> 나 아직 사무실인데 퇴근해야지. 이거 가디건으로 이거 업데이트하기 전에만 48 해줄게요. 48, 4.8. 이거랑 블랙, 레드 세 가지고 못 보신 분들 <laughs> 못 본 분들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다시 보기 유튜브로 다시 보기에서 봐 돌려서 보고 선주문 받으니까 이번 주 밥에 이것도 밥에 모크넥 카멜 밥에 그리고 지바들 블랙진 다트 블랙진 못 받으신 분들 미디움 왜 제 거 8월 27일에 주문했는데 왜 안 보내줘요 하시는 분들 내일 다 보내드릴게요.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저거 너무 예뻐요. 같이 구매해요. <laughs> 어떤 거? <laughs> 그리고 또 뭐 없죠? 모자는 베니에서 베니 그 귀여운 강아지 이름 베니 거기서 구매해 주시면 되고 목걸이도 맞아. 가디건 발음이 잘 안 돼. 가디건 겸 티셔츠. 그렇다고 영어도 잘 못해. <laughs> 가디건. <laughs> 이거 좀 두꺼워. 도톰해. 제가 보기엔 10월까지 충분하고 만약에 골프 내일부터 밥에. 오늘 다 풀려요. 블랙진 주문 그래서 내일 만약에 내일까지 주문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 지금 미송이 되게 많잖아요. 그게. 그니까 밥인데 내일까지 주문 받고 내일부터 또 만약에 delay가 되잖아? 그럼 또 일주일 기다려야 돼. 지금 못 받으신 분들 내일 다 보내드릴 거예요. 네, 오늘 다 돼요?
보여줘요. 블랙, 어떤 거 블랙, 탱자님? 블랙진? 카톡으로 주문했어요. 알겠어요. 가디건. 가디건, 이거 블랙? 이거? 이거 여기에 블랙 입으면 안 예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완전 온통 베이지 베이지인데 여기에 블랙 입으면 예쁠까? 블랙진 받았어요. 나는 그거 블랙진 받아서 안 궁금한데 하신 분들도 있어. 아까 색깔만 보게 그냥 보여줘요. 이렇게 블랙 기본이라 이렇게 블랙 귀여워. 이 주머니가 조그매. 주머니가 조그마고 도톰해. 예뻐요? 예뻐. 괜찮아. 나 그거 블랙. <laughs> 잘 보여줬네. <laughs> 보여준 보람이 있네. 이렇게. 난 레드. <laughs> 참 취향들 확고해. <laughs> 취향들 다들 확고해서. 나는 브라운. 나는 브라운. 나는 브라운. 오늘만 4.8이. 아니, 오늘만이 아니라 이거는 그 다음 주 사이트에 올릴 때 다 지워버릴 거야. 사이트에서. 라방에서 다 지워버릴 거야. 안 받아, 주문. 그 니트 코너에서 주문해야 돼. 그러면 4.8이 아니야, 가격이. 제가 그 주문 지금 되게 많은 가디건 있잖아요. 베이지, 막 그레이, 네이비 이거 깔별로 막 시키시는 분들, 그분들도 다음 주에 저희 사이트에 올라가면 그 가격이 아니야. 6.8이야. 6.8이고 걔는 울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까지 입어도 돼. 이번 주, 다음 주에 그 피드에 만약에 모델 촬영이 가을 걸로 다 바뀌면 금액이 다 바뀌어. 없어져. 삭제. 이렇게고, 레드라벨, 그 다음에 카고, 그 다음 블랙진, 그 다음 데님와이드 다 내일 보내드릴게요. 울가디건 보여줄 수 있어요? 울가디건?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안 보여. 여기 안 걸려있는 것 같아요. 여기. 울 가디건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지금 제 여기 레이더망이 <laughs> 보이지 않아. 울 가디건 못 보신 분들은 저번 주 9월 1일 라방 다시 보기로 봐. 나 왜 모르지? 다시, 그거 되게 좋아. 그거는 베이지 그레이 막 이렇게 깔별로 사는 분 많아. 네이비, 베이지 이렇게 깔별로 사는 분 많아. 왜냐면 가격 대비 괜찮고 소재도 괜찮고 울이 들어가서 따뜻해. 하나만 입어도 되고. 그거는 피드에 못 본 분들 피드로 보거나 아니면 피드에 제가 이렇게 걸친 거밖에 없어서 궁금한 분들은 유튜브로 50, 5.0 업데이트 하기 전에 5.0이고 다음 주 저희 신상 니트 싹 올라가면 삭제. 똑같은 비슷한데 싸게 팔 수 없잖아. 이거 모크넥도 똑같아. 모크넥도 지금 제가 2.8에 드리잖아요. 근데 우리 원래 팔고 있어. 3.8에. 제가 이거 소량만 빼온 거예요. 단추 큰 거야. 가디건. 그리고 이거는 지금 배송 못 받으신 분들 되게 많은데 얘는 다음 주 배송이에요. 다음 주. 이거랑 그 블랙진 시키신 분들 제가 블랙만 많이 먼저 보내드렸거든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이번 주 기다려야 돼서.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 주 배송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긴팔 맞아. 긴팔. 그거 유튜브에 있어. 유튜브에. 여기 지금 하나도 안 보이지 왜? <laughs> 안 보여. 없어졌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저 안에다 갖다 놓은 것 같아. 없어. 보고 유튜브 9월 1일자 보고 라이브 창에 가면 가디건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 롯 러브님은 리을에 이거 로에다가 시읒이에요? 이거 막 검색하면 잘 안 나오더라. 또 어려워. 그 검색, 그 주문 내역 검색할 때 릇이야 아니면 롯이야? 루시에 오 루에시오 루에다가 아 루에다가 시오. 그래서 안 나오는구나. 루에다가 시오. 루시 뭐예요 뜻이?
룻, 아, 룻. 룻이 뜻이 뭐야? 베네시아12 하면 골프복 나오던데요. 골프복 나와. 거기 맨 아래에 가야지 이거 나와. <gasps> 성경. 언니 피드 보고 청바지 주문하려고 했는데 라방 월수금 밤 9시. 룩과 나오미. 아, 성경을 몰라. 나 그 교회에서 성가대 반주도 했던 여잔데 <laughs> 성경 잘 몰라. 우리 엄마가 완전 신앙이 많아서 성가대 잠깐 반주했어요. 근데 그 성경 말씀 잘 안 들어와가지고 자 맨날 졸아 가면. <laughs> 그 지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로 다시 보기 베네시아12로 보시고요. 저희 사이트에서 그 못 찾으시는 분들은 맨 카테고리 top bottom 니트 제일 아래 보시면 있어요. 라이브 라방 코너에 다 입은 거 다 있고요. 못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해. 문자해요. 문자하거나 카톡 보내면 찾아드려요. 링크 보내드려요. 알겠죠? <gasps> 수고했어요. 갑순이님. 고마워요. <laughs> 고맙고 잘 자요. 잘 자고 오늘도 2시간 반 동안 봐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 월수금 밤 9시 우리 <laughs> 청지바 7.8 레트로만 8.7. 문자해. 문자해요. 못 본 분들은 유튜브로 다시 보기. 고마워요. 잘 자고 금요일에 또 그 점퍼 이벤트 제가 세틴 점퍼 갖고 올게. 청바지에다 입을 수 있는 세틴 점퍼. 예쁜 거. 착한 가격에 갖고 올게요. 우리 베네시아12 여기 마크 있는 거. <laughs> 갑수님도 고생했어. 요새 여기 오른쪽 여기 <laughs> 물집 잡히는 거 아니야? <laughs> 고마워. 잘 자요. 다들 안녕.